나상도!
엄마 꽃?
저디요, 저디요, 저디요.
네?
자, 여러분 하동에 왔으니까 네.
잘하네요.
네.
잘하네요.
자, 여러분 다 같이 불러드리는 오늘의 마지막 곡 화개장터, 여러분들과 함께 크게 불러보려고 하는데요.
형님, 그리고 화개장터는 그 안무가 있잖아요.
네.
이걸 좀 말씀드려야 돼요.
안무가 있어?
아, 그래. 안무 뭐예요? 다 같이 따라하게.
안무가 굉장히 좀 어려운데 센스 있는 분이라면 다 따라할 수 있어요.
자, 보여주세요.
네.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,
경상도를 가로지르는.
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.
잘한다, 잘한다.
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.
근데 저 뒤에 계신 분이 앞분 뒤통수 때리면 어떻게 돼요?
대신에 그거는 그.